와, 으아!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 잉어가요 하발나게 많다는 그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여기로 잉어 낚시를 왔어요. 근데 저수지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어째 쪼까 이상하긴 한데 일단 그 정보를 믿어보기로 하고요. 열심히 떡밥을 한번 개었습니다. 이게 물레방아 다들 아시죠? 어렸을 때 겁내게 많이 썼잖아요. 뭔 소리요? 뭔, 뭔 사람 소리 들리는 것 같았는데? 으앙! 이런 소리요? 사람 무섭게 왜 그래요? 낚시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괜찮겠는데 한 명도 없은 게 무서워 죽겠네. 짐승 소린가? 뭉치고 뭉치고 뭉치고. 아, 찝찝하게 자꾸 뭔 그냥 뭔 소리나. 아, 진짜 죽겠네 이거. 소리 안 나도 무서워 죽겠는데 그냥 소리 난 게 더 무섭네. 여기다 살살 꼽아줍니다. 이 여기다가 물속 딱 들어갔을 때 떡밥이 녹으면서 집어가 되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잉어 낚시 할 때 물레방아 그 쏠채 갖고 썼잖아요. 지금 쏠채는 아니고요. 이게 릴로 개조를 했습니다. 릴하고 이 샤프트 있잖아요. 샤프트 여기다가 이렇게 쇳덩이 쇳덩이 여기다 이렇게 접어갖고 한 다음에 이 앞에는 물레방아 그 플라스틱 그 꼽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거를 녹여갖고 이 안으로 박아버렸어요. 심을. 그리고 가이드는 원래 있던 거 있죠. 링 가이드요. 그거 다 뜯어버리고요. 이거 피아노 강선 쇠로 이렇게 접어갖고 합사로 싹 감아버렸어요. 떡밥 뭉친 거요. 이 앞에다 딱 놓고 지가 뒤로 가요. 수동입니다. 수동, 자동 아니고. 뒤로 쭉 간 다음에 아까 그 피아노 강선 꼬부린 거 그 안에다 싹 넣어요. 그 다음에 릴을 딱 꽂고 자, 투척했습니다. 자, 원자폭탄 물속 한번 들어가고. 어우, 다 시원한 거. 자, 잉어를 잘 꼬셔와라. 투척! 오, 좋아, 좋아.
오씨.
오늘 복날이라고?
말복, 말복인 게 자간말을 짜증 할 거 아니야. <laughs> 라면 스프도 똑같은 게 하는 거지. 야, 오, 좋아. 붕어가 뭐냐?
붕어?
진짜 붕어 떡밥 환장하지 않아? 응.
아, 그래, 가네들이 더운 게
더워서
더워서.
통발을 만들자, 통발. 피랭이 봐봐. 그지? 겁나게 물려버렸어. 아까 먹어 이거 떡밥 뭉치면서 손에 있는 거 이거 털었더니 살벌 살벌 이게 난리 나버려, 난리 났어.
멸치 아니야, 멸치?
멸치요?
<laughs>
그렇지. 오, 야, 닭냄새 난다, 닭냄새 나. <laughs> 야, 맨날 바쁜갑다. 이. 우와, 여기 시방 입질 오고 있어, 입질. 라인, 라인 쳐있어. 떡밥은 조금 더 진행기 하나? 확 물어볼게. 피렘인가? 잉어였으면 팍 끌고 왔을 판인데.
그치?
깔짝깔짝 끝나냐, 뭐냐? 살짝 건들고만 갔나? 아, 텐션 좀. 진짜 와, 입질인데. 오, 온다, 온다, 와. 와! 으아! 없다?
없어?
뭐냐? 분명 입질했는데. 뭐지? 뭐, 뭐 있는 것 같은데? 오! 뭐야?
떡밥이겠지.
잡았어, 잡았어!
뭐 하나 몰라.
잡았어! 우와! 대박! 우와! <laughs> 이거 뭐냐, 야. 근데 더 웃긴 건 뭐냐, 아니? <laughs> 먹은 게 아니요.
원래 이거 먹는 거 아니오.
아니, 아가미 쪽에 이렇게 훌치기 당하냐?
원래 훌치기 당이, 이 떡, 이 멍청이 당하는, 원래 훌치기 당하는 거예요.
진짜로? 어, 어이없네.
이거
우와, 그래서 오늘 꽝은 아닙니다. 꽝은 아니요. 대상어종은 잉어였거든요. 일단 꽝은 아닙니다.
꺼. 한번 보고.
짠! 오, 야, 국물 죽인다. 국물 그냥, 그냥 기가 막히게 먹네. 아, 뜨거, 씨. 우와. 끝내준다, 끝내줘. 아, 뜨거, 씨. 아, 아, 겁나 뜨거. 딱 이렇게 할 때 잉어 한 마리까지 딱 입질은 얼마나 좋아. 아, 겁나 맛있겠다. 어! 장난 아니야. 야, 와서 하나 뜯어봐. 끝내줘. 닭 스페셜로 먹었지?
응, 스페셜 먹고 와갖고.
아, 진짜 맛있다. 아, 아, 뜨. 아, 바람까지 겁나게 불고.
구름 껴가지고 바람도 안 불고, 그, 시, 덥진 않고.
응, 덥도 않고, 바람 불고, 잉어만 나와주면 딱인데, 잉어가 안 나오고 지랄하네. 음, 몸이 퍽퍽해.
<laughs>
아. 오! 묵직해, 묵직해! 왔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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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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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우와! 대박! 아.
<laughs> 신발을 잡았습니다. 신발 물고기. <laughs> 아이고. 자, 아무튼 오늘 꽝 차갖고 지정신이 아니에요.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어디 가면 고기가 겁내게 많다, 어디 가면 고기가 막 바글바글하다, 그거 자세히 좀 알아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 오늘 여기 그 잉어 낚시 오게 된 이유는요, 그 뭐 돌판만 던져도 잉어 한 마리가 맞아서 둥둥 뜰 정도로 잉어가 많대요. 그래갖고 왔는데 결국에는 꽝 치고 이렇게 집에 갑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